여러분, 우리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게 얼마, 얼만큼 남았다고 생각하세요? 얼마 안 남았어요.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게 얼마 안 남았어요. 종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성경적인 종말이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얼마 못 모여요, 여러분. 기를 쓰고 모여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그렇게 모여도. 그 정도까지 되면 저도 이렇게 모이기는 어려웠죠. 어렵죠, 이제. 그 정도까지 오면. 그런 시점까지는 대신에 우리는 기를 쓰고 모인다. 기를 쓰고 모이다가 어쩔 수 없이 이제 진짜 못 모이게 되는 그런 시간이 온다 그러면 우리는 상관없지만 뭐 그런 어, 뭐 어떻게 할 수 없게 법으로 다 정해서 못 모이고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우리들끼리 그냥 집에서 모이고 뭐 또 소그룹으로 이렇게 모이고 그러겠지만 이렇게 대대적으로 모이는 거는 그렇게 얼마 남지 않았다고 봅니다. 오래 안 남았어요. 기를 쓰고 남은 시간 동안 열심히 모여서 예배 드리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말씀 듣고 믿음을 자꾸 성장시키시기를 바랍니다. 진짜예요. 종말이 다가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잘 아는 말씀이죠. 에베소 오 장에 있는 말씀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은 남편과 아내에 대한 말씀이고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말씀이고, 다시 마지막으로 남편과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함으로써 이 에베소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마치게 되는데, 어, 아내를 위해서는 남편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래요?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바쳤듯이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야 된다. 그렇게 된 사람이 아니고서는 결혼하면 안 된다. 예, 혼자 사는 게 편하다. 그래서 어, 누가 혼자 살거들랑 여러분 참 편하게 사는 거라고 알면 돼요. 혼자 살면 다 편합니다. 예, 근데 결혼하게 되면 어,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목숨을 버려야 돼요. 힘듭니다. 그럼 아내는요, 남편에게 복종하셔야 됩니다.
예, 복종이라는 거 뭔지 알죠? 그래서 복종하셔야 돼요. 어려운 거예요. 결혼하는 그 자체가 어려운 거니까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은 결혼하지 않고 차라리 혼자 사는 게 훨씬 행복하고 편한 거예요. 그런데 결혼을 하게 되거들랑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어떻게? 목숨으로, 아내는 남편을 복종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남편은 아내를 사랑한다, 목숨 바쳐서 사랑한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죠. 그러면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한다. 교회가 예수님에게 복종해야 되겠죠. 신랑 되신 예수님에게. 그죠? 어, 그러면 신랑 되신 예수님은 우리한테 어떻게 하셨는지 알겠죠? 그럼 우리는 이제 예수님한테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만 복종해야 되겠죠? 예수의 말씀에게 복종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주님만 바라봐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우리 그 집사람이 저만 바라보고 사는 거 아시죠? 예. 그 무슨 말이냐면 이런 말이에요. 제가 어디를 이제 갔어. 아니면 여기 같이 이제 사무실에 있어. 근데 목양실에 있다가 제가 이쪽 교실에서 어, 학생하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면 우리 목사님 어디 가셨지? 이제 원래 목양, 목양실에 있어야 되는데 학생하고 이쪽 교실에 와 있으니까 찾아요, 사모님이. 그러면 이제 찾으면 제가 왜 찾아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어딨나 보려고. 어딨나 뭘 꼭 봐야 돼요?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그게? 어딨나 보고 싶은 거야. 저기 이쪽에 목양실에 있어야 되는데 딴 데 있으니까 어디 갔지? 궁금한 거예요. 목사님이랑 같이 있고 싶은 거예요. 자기 눈에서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집사람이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그러면 저도 우리 집사람이 옆에 있어야 마음이 안심이 되겠죠? 예, 마음이 안심이 되고 옆에 안 보이면 막 찾겠죠? 어, 우리 사모님 어디 갔어? 사모님 어디 갔어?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사모님도 똑같이 저한테 그렇게 하겠죠? 그러면 이게 뭐예요? 누구만 바라보는 거예요, 자꾸? 음, 목사님은 사모님만 바라보는 거고 사모님은 목사님만 바라보는 거죠? 그럼 그게 뭐예요? 우리가 그리스도가 교회만 바라보고요. 교회는 또 누구만 바라봐야 돼? 그러니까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되지. 그럼 여러분이 교회, 우리가 교회면 우리는 누구만 바라봐야 돼요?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되죠. 그게 남편이 마땅히 아내를 바라보고 싶은 마음, 그거잖아요. 그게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사랑이라 그런다고. 그것처럼 그리스도와 교회도 서로 사랑하는 관계예요. 여러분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되셔야 됩니다. 이거는 자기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성경에서 배우란 말이에요. 성경의 말씀에서. 성령 충만이라는 게 뭐예요? 성령 충만 받아라.
성령 충만 받으세요. 성령 충만. 그러면 어, 충만, 어, 충만. 이렇게 하면 충만 받아요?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 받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게? 성령 충만이라는 게 뭐예요? 성령이 나를 인도하는 거예요. 성령이 내 마음속에 계시고 내 삶의 구석구석을, 내 생각도, 어, 내 세밀하게 내 말하는 것도, 어, 내가 조용히 생각하고 조용히 행동하는 것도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것인지 내 마음에 먼저 물어보라고요. 먼저 물어보고 성경에 맞는 것인지 안 맞는 것인지 확인해 보라고요. 그럼 성경에 맞는 것을 속에서 마음에서 자꾸 불릴 듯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거들랑 성령이 말씀하셔서 여러분을 인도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달으라고요. 성령이 옆에서 맨날 소리내면서 다 따라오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서 성령님이 말씀하시는데 성경에 있는 그 말씀과 같은 것을 말하고 있느냐, 그거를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러면은 아, 성령이 나를 오늘 인도하시고 있구나, 그거를 깨닫게 되죠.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가슴 터질 것 같아, 뭐 붕 이게 떠가지고 가슴이 충만해져서 이렇게 붕 이렇게 어, 터질 것 같아, 이게 성령 충만이 아니에요. 그런 말이 아니라 성령이 내 생활 구석구석을, 내 생각을, 내 말을, 내 행동을 장악하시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모든 생각을 인도하고 내가 말하는 것을 절제하게 만들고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내가 행동하는 것을 하나님 성령께서 나를 조절하실 때 그거를 성령 충만이라고 그런다고요. 그러면 부부싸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승질나는 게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욕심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욕심 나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 충만하게 살자. 성령이 오신 목적, 성령이 오신 것은 성령 충만인데 성령이 나를 인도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나를 다스리고 싶어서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게 성령 충만이라고요. 성령 오신 목적이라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에베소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남편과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은 진짜는 무슨 내용이다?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이야기다. 그러면 그리스도와 교회를 받아들인 사람은, 그리스도와 교회를 깨달은 사람은 또 어떻게 살아야 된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 라고 나오는 거죠. 자, 순서를 제가 지금 이야기한 거 알겠어요? 자, 먼저 남편과 아내에 대해서는 이야기예요. 여기 이 세상에 남편과 아내가 있는 것은 그리스도와 교회가 있는 거야. 그리스도와 교회를 네가 깨달았잖아? 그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실 거야. 네가 교회면 성령이 인도하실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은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게 돼 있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게 돼 있는 거야. 이렇게 생활하게 돼 있는 거야 라고 삼십삼 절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그러니까 우리의 생활 가운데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진정한 예배라고 하는 것은 나의 삶의 예배가 돼야 된다. 삶의 예배가 여기서 모여서 예배한 사람은 흩어져서 거기서 예배하게 돼 있고, 그리고 또 다시 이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하게 돼 있고, 또 다시 흩어져서 예배하게 돼 있다는 거지. 이것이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는 우리의 삶의 예배고 우리의 모여서의 예배란 말이죠. 그러니까 모여서 예배에 성공한 사람은 흩어져서 예배에 성공하게 될 것이고, 흩어져서 예배에 성공한 사람은 반드시 모이고 싶을 것이란 말이에요. 가족들이 모이고 싶은 것처럼, 서로 사랑하고 말씀을 듣고 싶은 것처럼 그렇게 서로 모여서 이 얘기 저 얘기 하고 그러는 거라고요. 성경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즐거워할 거란 말이죠. 그렇게 모여서 예배드리고 성공한 사람은 또 흩어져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자기의 삶을 보여줄 거라고요. 그 예배에 성공하게 될 것이다, 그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